매일성경 묵상 나눔입니다. 8월 17일 월요일입니다. 주일에 묵상 나눔을 하지 않는데 주일의 본문을 건너뛰는 것이 월요일날 묵상할 때 어떤 면에서 제한이 되고 또 방해가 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사야서 28장 14절에서 29절인데 토요일의 본문과 오늘의 본문 사이에 있는 그 간격이 커 보이기도 합니다. 오늘의 본문입니다. 이러므로 이스라엘에서 이 백성을 다스리는 너희 오만한 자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희가 말하기를 우리는 사망과 언약하였고 스올과 맹약하였은즉 넘치는 재앙이 밀려올지라도 우리에게 미치지 못하리니 우리는 거짓을 우리의 피난처로 삼았고 허위 아래에 우리를 숨겼음이라 하는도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보라, 내가 한 돌을 시온에 두어 기초를 삼았나니 곧 시험한 돌이요 귀하고 견고한 기초돌이라. 이것을 믿는 이는 다급하게 되지 아니하리로다. 나는 정의를 측량줄로 삼고 공의를 저울추로 삼으니 우박이 거짓의 피난처를 소탕하며 물이 그 숨는 곳에 넘칠 것인즉 너희가 사망과 더불어 세운 언약이 폐하며 스올과 더불어 맺은 맹약이 서지 못하여 넘치는 재앙이 밀려올 때에 너희가 그것에게 밟힘을 당할 것이라. 그것이 지나갈 때마다 너희를 잡을 것이니 아침마다 지나가며 주야로 지나가리니 소식이 깨닫는 것이 오직 두려움이라. 침상이 짧아서 능히 몸을 펴지 못하며 이불이 좁아서 능히 몸을 싸지 못함 같으리라 하셨느니라. 대저 여호와께서 브리심 산에서와 같이 일어나시며 기브온 골짜기에서와 같이 진노하사 자기의 일을 행하시리니 그의 일이 비상할 것이며 자기의 사역을 이루시리니 그의 사역이 기이할 것임이라. 그러므로 너희는 오만한 자가 되지 말라. 너희의 결박이 단단해질까 하노라. 대저 온 땅을 멸망시키기로 작정하신 것은 내 주 만군의 주 여호와께로부터 들었느니라. 너희는 귀를 기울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자세히 내 말을 들으라. 파송하려고 가는 자가 어찌 쉬지 않고 갈기만 하겠느냐. 자기 땅을 개간하며 고르게만 하겠느냐. 지면을 이미 평평하게 하였으면 소의 양을 뿌리며 대회양을 뿌리며 소맥을 줄줄이 심으며 대맥을 정한 곳에 심으며 귀리를 그 가에 심지 아니하겠느냐. 이는 그의 하나님이 그에게 적당한 방법을 보이사 가르치셨음이며 소의 양은 도리깨로 떨지 아니하며 대의 양은 수레바퀴를 굴리지 아니하고 소의 양은 작대기로 떨고 대의 양은 막대기로 떨며 곡식은 부수는가 아니라 늘 떨기만 하지 아니하고 그것을 수레바퀴에 굴리고 그것을 말굽으로 밟게 할지라도 부수지는 아니하나니 이는 이도 만군의 여호와께로부터 난 것이라. 그의 경영은 기묘하며 그의 지혜는 광대하니라.
오늘 본문은 4개의 단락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단락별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락입니다. 이러므로라고 말하고 있는데 우리가 주일날 묵상하지 못한 본문과 연결되어져서 오늘의 본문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주일날의 본문을 한번 읽어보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오늘 본문에서 예루살렘에서 이 백성을 다스리는 오만한 자여라고 말하면서 이 너희 오만한 자를 예루살렘의 지도자들로, 유다의 지도자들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오늘의 본문이 유다 백성들을 향하여, 특별히 유다의 지도자들을 향하여 하고 있는 말씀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라고 말하고 있는데 너희가 말하기를 이야기하면서 인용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오만한 자들이라고 말하고 있는 예루살렘의 지도자들이 하고 있는 말을 하나님께서 인용을 하는데 뭐라고 말하고 있는지 한번 들어보십시오. 우리는 사망과 언약하였고 스올과 맹약하였은즉, 그러니까 사망과 약속을 맺고 계약을 맺고 스올과 깨어지지 않는 약속을 맺었는데 그들이 우리를 보호해 주기로 했다고 약속을 맺었다는 거죠. 그래서 사망이 또 스올이 우리를 삼키지 않기로 약속을 했으니까 넘치는 재앙이 몰려올지라도 우리가 죽지 않고 살아남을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우리는 거짓을 우리의 피난처로 삼았고 라고 말을 바꾸죠. 왜냐하면 이 오만한 너희들이 이 사망과 언약하고 스올과 언약을 했으니까 죽음과 또 죽음을 삼키는 그 땅이 우리에게는 아무런 상관이 없어. 왜냐하면 그들이 우리를 침략하지 않기로 넘어보기로 약속을 하지 않았으니까 라고 말하는데 그것을 거짓이라고 말하거나 거짓된 피난처라고 말할 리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관점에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관점에서 이 오만한 자들이 우리는 죽음을 벗어나며 이 고난을 벗어날 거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관점에서 쓰는 표현들을 쓰는 거죠. 너희는 그 거짓, 그 피난처가 사실은 거짓이고 너희들이 숨겨준다고 말하는 게 사실은 가짜야 라고 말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이 본문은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특별히 이 유다의 지도자들이 아시리아의 위협을 극복하기 위해서 애굽과 동맹을 맺고 애굽이라고 말한 또 다른 제국의 힘에 근거하여 살아보려고 하고 또 국제적인 위기를 극복해 보려고 하고 있는 노력에 대해서 말하는데 그것이 소용이 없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본문이고요. 이 오만하다는 뜻은 교만하다는 뜻과 조금 다릅니다. 교만하다는 뜻은 다른 사람들보다 위에 서 있고 자신을 드러낸다라고 하는 모습에 있다면, 그러니까 자기 자신의 우월함에 있다면, 오만하다고 하는 것은 그 우월함이 도가 지나쳐서 다른 사람들을 비웃고 다른 사람들을 깔보고 또 다른 사람들을 업신여긴다고 하는 부분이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도하는 지도자들이 오만하다고 할 때 누구를 업신여기고 누구를 깔보고 누구를 이렇게 소위 말하는 경멸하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을 향하여 오만한 자들인 거죠.
오늘 저는 이 첫 번째 단락을 예루살렘의 지도자들은 애굽과의 동맹을 자신들의 피난처로 삼았지만 곧 그 피난처가 거짓이라는 것이 드러날 것이다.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두 번째 단락입니다. 그러므로라고 말하면서 하나님께서 이제 정확한 다른 이야기를 하시는데 보라라고 주의를 집중하면서 한 돌을 시온에 두고 기초로 삼았다. 그리고 이 한 돌은 내가 테스트해봤다라는 거죠. temptation이 아니고 테스트해본 돌이고 이렇게 귀하고 견고한 기초돌이라고 말하면서 집을 짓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우리가 첫째 본문에서 예루살렘의 오만한 자들이 애굽과의 동맹을 자신들이 피할 수 있는 또 자신들의 미래의 기초로 삼는 견고한 돌로, 기초돌로 삼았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말하는 거죠. 그것 말고 내가 준비하고 테스트해서 너희들에게 주는 견고하고 가치 있는 기초돌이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기초돌을 신뢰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다급하게 되지 않는다라고 말하는 거죠. 다급하다는 단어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급하게 도망가게 된다든지 피난을 가는 그 모습인데 그렇지 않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 기초돌이 뭐냐면 정의와 공의에 근거한 거라는 거죠. 어떤 외교적인 수단이나 정치적인 수단의 문제가 아니고 하나님의 율법과 율례를 향한 또 그것을 지키는 모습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거짓 피난처는 첫 번째 단락에서 나온 우리가 사망과 언약하였고 스올과 맹약하여서 우리의 미래가 단단하고 안전할 거다라고 말하는 그 애굽과의 동맹이 사실은 거짓 피난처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 거짓 피난처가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를 보는데 물이 넘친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스올과 맺은 맹약, 사망과 맺은 언약이 없어지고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을 거다라고 말하죠. 마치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반석 위에 지은 집과 모래 위에 지어진 두 집이 있는데 풍랑이 일 때에 모래 위에 지어진 집은 휩쓸려 가버린다라고 말하는 두 개의 그림이 있는데 여기서도 마찬가지이죠. 하나님이 이야기하시는 정의와 공의라고 말하는 하나님의 율법에 근거한 견고한 기초돌과 정치적이고 외교적인 수단에 근거한 기초돌, 그 두 개가 미래를 이야기할 때에 하나님을 근거로 삼는 그 기초돌이 미래를 약속해주고 그 미래에 재앙이 없게 한다는 거죠. 다급하게 되지 않는다라고 말하는 거죠. 근데 그 거짓된 피난처, 거짓된 기초돌은 고난을 피하게 못하며 오히려 너희들에게 매일같이 반복되어져서 지나갈 때마다라는 거죠. 한 번 앗수르의 공격이 아니라 두 번, 세 번 올 것이고 그 앗수르 다음에 또 다른 제국에 의해서 그 공격이나 계속적인 침략이 있어서 애굽은 전혀 너희의 도움이 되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이 소식을 깨닫는 것, 이 소식을 깨닫는 것이 오히려 두려움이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모든 것들이 거짓된 피난처라는 것을 너희가 깨닫게 된다면 너희가 지금 하고 있는 선택과 너희들의 삶의 방식이 너희들에게 얼마나 큰 재앙으로 올지를 기억해라 라는 겁니다. 그래서 침상과 이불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너희들을 전혀 지켜주지 못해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두 번째 단락을 하나님께서 세우신 견고하고 신뢰할 만한 피난처로 피하는 사람만이 구원을 받는다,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세 번째 단락입니다. 세 번째 단락은 두 번째 단락의 연결선상에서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브리심산에서와 같이 일어나고 기브온 골짜기에서와 같이 진노하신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 브리심산과 기브온 골짜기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싸우시는 대표적인 장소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브리심산은 잘 모르지만 기브온 골짜기는 기억을 하실 것 같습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싸움을 할 때에 해야 멈춰라라고 이렇게 태양을 멈추게 하는 장면 혹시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그 일이 있었던 부분입니다. 결국은 하나님께서 일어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이스라엘의 대적을 향하여 싸우시는 그것처럼 일어나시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그래서 앗수르를 멸망시킨다가 아니고요, 자기 일을 행하시는데 이 자기 일이 뭐냐면 대저 온 땅을 멸망시키기로 작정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일어나셨던 것처럼 일어나시는데, 그렇게 일어나셔서는 이스라엘의 대적을 향하여 싸우시는 것이 아니고 당신의 백성인 유다와 이스라엘을 위해서 향해서 싸우시는 모습인 겁니다. 그 모습을 신뢰하기 참, 이해하기가 참 어렵고 굉장히 좀 당황스러운 모습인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거짓 피난처로 피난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이 이야기하셨던 견고한 기초돌을 의지하지 않는 이들을 향하여 그 거짓된 피난처를 드러내실 때에, 그리고 그것이 거짓된 것이라는 것을 드러내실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큰 고난을 당하게 되겠죠. 그리고 그 거짓된 피난처로 피하면 피할수록 그들의 고통은 더해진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이 하나님이 너희를 향하여 대적하는 모습으로 나타나시는 것을 기억하는 것, 그것이 두려움인 것이고, 그 두려움을 기억한다면 너희는 하나님을 외면하거나 멸시하거나 오히려 하나님을 버려서는 안 된다고 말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세 번째 단락을 옛적에 이스라엘을 위해서 싸우셨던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을 대적하게 되니 너희는 오만한 자가 되지 말라라고 본문에 비해서 조금 길게 요약이 됐습니다.
마지막 단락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한번 살펴보십시오. 너희는 귀를 기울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자세히 내 말을 들으라 라고 주의를 집중하게 하신 다음에 농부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농부가 이렇게 땅을 가는 것, 그리고 땅을 개간하는 것을 이야기하는데 그 일만을 하지 않고 간 다음에는 씨를 뿌리겠죠. 또 개간하고 고르게 한 다음에는 씨를 뿌리겠죠. 그래서 지면을 평평하게 했으면, 밭을 갈았으면 씨를 뿌린다. 이 소회향이라는 어떤 식물과 대회향이라는 식물은 미나리과에 속해져 있는 식물인데요. 향기를 내는 향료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소맥과 대맥이라고 하는 것은 씨앗이 길어서 이렇게 굵어서 이제 심는 거죠. 심는 것이고, 귀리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말하는 밀인 거니까요. 밀과 같은 것은 그 밭에 가에 심는다. 길가에 심어서 길가 쪽에 심어서 지나가는 사람들이 이렇게 밭에 넘어오거나 또 밭에 작은 식물들을 손해보지 않도록, 해 끼치지 않도록 하는 어떤 지혜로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농부에게 농사를 짓는 적당한 방법을 보이시고 가르치셨다라고 말하고요. 그 다음에 나오는 부분이 수확하는 겁니다. 수확할 때 이 작은 우리가 깨 같은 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깨라든지 이런 작은 씨앗은 이렇게 어떻게 하는지 작대기로 떨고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죠. 또 밀과 같은 것, 또 이 소맥이나 대맥이라고 하는 부분들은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수확하는 방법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것도 여호와께로 난 것이다. 씨를 뿌리는 방법이나 또 추수하는 방법이 다 하나님께서 났다라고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지혜라고 하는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죠. 하나님이 자연 속에서 인간들로 하여금 농사짓고 살게 하는 그 가장 기본적인 그 농사의 상식이라고 하는 부분들 또한 하나님께서는 온 것인데, 하나님의 세상을 경영하신다라고 하는 것, 지혜라고 하는 것은 일상생활 속에 이미 보편화되어져 있고 그것이 상식처럼 이렇게 숨겨져 있어서 우리가 그것을 따라 사는 삶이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삶인 것처럼 정의와 공의를 실천하는 것이 이 농사를 짓는 방법이 있어서 그 방법을 따라 농사를 짓는 것처럼 삶이라고 하는 농사를 짓는 것인데, 너희는 그 하나님의 법을 따르지 않고 오히려 너희들이 만들어 놓은 법, 그리고 너희들이 만들어 놓은 신, 너희들이 의지하는 제국, 또 다른 제국을 의지하여 상황의 문제들을 극복하고 미래의 안전과 또 어떤 영화와 평안을 추구하는구나 라고 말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농사를 짓는 농부의 지혜도 하나님께로 나온 것처럼 하나님의 기묘한 경영과 광대한 지혜를 신뢰하라, 이렇게 요약을 해봤습니다. 오늘 이 네 번째 요약은 조금 마음에 들지는 않습니다.
묵상 포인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묵상 포인트입니다. 이스라엘 지도자들을 하나님은 오만한 자라고 부르신다. 오만한 자는 스스로 잘난 체 하며 남을 업신여기는 사람이다. 자신의 생각, 자신의 방책이 최선임을 주장할 뿐만 아니라 자신의 주장에 동의하지 않는 자들을 무시하거나 압력을 가하여 따라오게 하는 자이다. 성경은 이 오만한 자를 비웃음을 받는 자라고 칭한다. 하늘의 하나님은 이 오만한 자들을 비웃으신다. 이 시대는 자기 확신을 넘어 다른 사람을 무시하고 자신의 뜻을 따라오도록 움직이고 강요하고 조정하는 사람을 카리스마가 있다고 말하거나 리더십이 있다고 칭찬하는 것 같다. 소위 부리는 사람이 많을수록 탁월하고 성공한 사람이라고 말한다. 그런데 이런 오만한 자들의 거짓된 자신감과 교만한 우월감은 분명히 그들에게 수치로 드러나는 날이 있다. 그들의 생각과 주장이 거짓이며 가짜라는 것이 드러나는 날이 있다. 하나님께서는 이 오만한 자를 절대로 두지 아니하신다. 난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로 서길 원한다. 타인을 조종하거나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섬기고 돕는 삶을 살고 싶다. 수많은 사람들이 아니라 한 생명이라도 진실로 사랑하고 있는 그대로 그 사람을 인정할 수 있는 겸손과 믿음의 사람이고 싶다. 두 번째 묵상 포인트입니다. 성경은 반석 위에 지은 집과 모래 위에 지은 집을 대조하곤 한다. 내 인생의 집을 화려하게 지으려고 하는 욕심은 없다. 다만 진솔하고 심플하지만 진정이 담긴 집이 되고 싶다. 가족이 편안하게 쉬면 되는 집, 누군가가 와서 환영과 대접을 받고 가는 집이면 되지 않을까. 이런 집의 터전은 이 시대의 정신과 소리를 따라서 닦을 수 없다. 하나님께서 직접 점검하시고 인정하신 견고하고 신뢰할 만한 반석 위에서만 이런 집을 지을 수 있다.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과 순종의 사역, 고난과 죽음, 그리고 부활 위에서만 이 작지만 아름다운 사랑의 집을 지을 수 있다. 그리고 이 집에서 평안과 샬롬을 경험할 수 있다. 난 하나님을 나의 피난처로 삼는다. 이 세상의 폭풍을 피할 수 있는 쉘터가 하나님이신 것을 고백한다. 이 시대 사람들의 평가와 비교 우위, 경쟁과 부정적인 시선들로부터 자유롭기 위해 오히려 사랑과 긍휼을 담고 있는 하나님의 눈에 나의 눈을 고정한다. 나를 나로 인정하시고 그런 나를 위해 자신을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 위에 내 자신을 올려놓는다. 그리스도 품이 나를 안고 그 안에 나를 감추시기를, 특별히 어둡고 외로운 어둠의 긴 밤길을 걸을 때 얼굴을 볼 수 없는 칠흑 같은 밤에도 내 손을 잡고 계시는 분의 따뜻함을 느낄 수 있는 영적인 민감함을 위해 기도한다.
하나님께서 내 백성을 대적하신다는 것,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신다는 경고는 선지자들의 핵심 메시지이다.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대적하신다. 스스로 영광을 포기하시고 수치를 뒤집어 쓰신다. 엘리 제사장의 영적인 무기력과 비전이 귀하던 시절에 하나님은 스스로 자신의 언약궤를 포기하시고 그것을 블레셋 사람들에게 넘겨주신다. 예루살렘 성전의 열쇠를 앗수르와 바벨론에 넘겨주시고 스스로 만들어진 우상들보다 더 못한 팔레스타인의 작은 민족의 신으로 자신을 낮추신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실 때에 하나님의 가슴에는 비통한 눈물과 탄식, 어쩔 수 없는 고통이 있다. 십자가에서 죽으신 하나님, 그리고 그 죽음의 태양을 가리는 슬픔, 하나님의 스스로 낮추심과 스스로 비우시는 은혜, 그것은 자신의 백성들을 겸손하고 겸비하게 하며 자신을 돌아봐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 자신에게 돌아오게 하기 위함이다. 지금 한국교회 상황을 보면 하나님께서 스스로 수치의 죄를 뒤집어 쓰시고 애통해 하시는 것 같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교회를 부끄럽게 하실 때에 하나님의 가슴에는 피가 흐른다. 이 하나님의 슬픔이 내 가슴에 닿고 담겨 짧은 중보와 회개의 기도를 읊조려 본다. 마지막 묵상 포인트입니다. 왜 하나님을, 하나님의 방법을, 하나님의 방식을 신뢰하지 못하는 것일까? 말씀 앞에서 결심하는 작은 결심이 금방 변해버리곤 한다. 하나님의 원리를 생각하다가도 현실에서는 어느새 이 세상의 논리와 방법을 이야기하고 그것을 선택하고 실행하고 있는 나를 본다. 하나님의 경영과 지혜는 분명히 나보다 또 내 생각과 지혜보다 나은 것인데 나는 왜 하나님의 방식을 선택하지 못하는 것일까? 하나님의 지혜는 일상의 자연스러움과 상식 속에 있다. 농부가 농사를 짓는 방법이 농부에겐 상식인 것처럼 오늘날 사는 그리스도인들과 내 모습을 볼 때 신앙이 그들의 삶의 상식이 되어 있지는 않는 것 같다. 오히려 신앙 이전에 상식을 더 말해야 할 것 같은 상황이다. 이 상식은 아주 작은 일상 속에 드러난다. 예의를 갖추고 누구를 먼저 생각하고 존경과 양보의 삶을 산다고 하는 것은 아주 작은 행동을 통해 나타나는데 신앙과 하나님의 능력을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오히려 아나무인적인 태도와 독설에 가까운 독선을 보일 때가 있다. 그런 모습이 내 마음을 아프게 한다. 내 모습은 하나님과 사람들의 시선에 어떻게 보일까? 내 신앙은 상식을 넘어서 있을까? 아니면 상식 이하일까? 아니면 최소한 상식만큼은 되는 것일까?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을 진정한 내 피난처이며 내가 거하는 인생의 처소로 삼습니다. 이 세상의 방식이나 원리를 따르지 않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사랑과 겸손, 섬김과 손해의 길을 걷기를 원합니다. 집 한 채를 소유하는 문제로 씨름하는 나를 보면서 어쩔 수 없는 믿음의 모습을 봅니다. 집을 소유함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이 내 인생과 내 아이들의 인생의 최고의 재산인 것을 잊지 않고 그것을 고백해내는 방식을 깨달을 수 있도록 내 안에 영적인 창의력을 더하여 주소서. 주택 가격이 오르기 전에 집을 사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가정이라고 하는 공간과 상태를 먼저 하나님 앞에서 고민하고 그것을 만들어내려고 애쓰는 자가 되게 하시옵소서. 어두운 밤길을 걷는 것 같은 요즘입니다. 각자가 소견에 옳은 대로 행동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와 경륜, 경영하는 방식에 대해서는 더 이상 관심이 없어만 보입니다. 나 또한 이 세상의 논리와 방식을 따라 사는 삶에서 자유롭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부르는 자들을 대적하는 적으로 나타나실 때를 두려워합니다. 이 두려움이 내 안에 작은 회개의 기도를 시작할 수 있는 영적인 민감함으로 나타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